브라질 리우 올림픽 개막이 다가오고 있지만 현지 치안과 건강 우려는 여전한데요. 연방질병센터는 물론 한국 정부도 안전지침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한국 정부는 리우 현지에 24시간 비상 영사 사무소를 설치해 한인들을 최대한 돕겠다는 계획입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6 브라질 리우 올림픽 개막이 다가오면서 연방 질병통제센터 CDC는 물론 한국 정부도 각별한 현지 안전수칙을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먼저 CDC는 브라질 여행에 대한 특별 섹션을 홈페이지에 게재하고 지카를 비롯한 각종 질병에 대한 대응책과 비상연락망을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음식물 관련 질병이 많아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또 예방접종을 하신 후에 무슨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 같은 것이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 뭐 2주에서 한 달 전 정도에 의사를 방문하셔서 접종을 끝내시고 관찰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비상약을 사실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위장 관련에 대한 약들을 좀 챙겨가시는 게 좋고요.
여기에는 소화 위장계통약과 해열, 진통제, 그리고 반드시 모기약을 준비해야 합니다. 한국 외교부와 보건복지부 역시 LA 총영사관을 비롯한 각 해외 공관을 통해 한인들의 안전수칙을 전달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번 올림픽 기간 리우 현지에 24시간 영사사무소를 설치하고 최대한 한인들의 편의를 돕겠다는 계획입니다.
리우데자네이루에 저희 임시 영사사무소를 운영을 합니다. 만약에 이런 일이 발생을 하면은 저희 이제 임시 영사사무소도 있고 또 브라질 대사관도 있고 상파울로 총영사관도 있거든요. 그쪽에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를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브라질 여행 안전 지침서는 LA 총영사관 홈페이지나 한국 외교부 홈페이지에서 쉽게 다운받아 볼 수 있습니다. 한편 LA 총영사관 측은 올림픽 개막에 즈음해 리우로 향하는 한인들을 위해 8월 초 LA 공항 환승구역에서 직접 안전 캠페인을 벌일 예정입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